가평역에 왔습니다. 가평역에서 강촌 쪽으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 이쪽으로 가, <laughs> 이쪽으로 가는 거였어? 자, 출발합니다. 가평역에서. 날씨가 좀 쌀쌀해서 좀 열심히 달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긴 자라섬입니다. 네, 벌써 덥네. 어? 벌써 더워, 이제. 어, 오늘 다 동마옷 깔맞춤이에요. 지금 이 킬로미터 왔어요. 이 킬로미터. 다리를 올라, 다리를 올라가. 힘들어. 근데 다리 시작점이 어딘 거야? 그새 더워졌어요. 아, 덥다 더워. <laughs> 네, 여기서부터 이제 춘천이네요. 춘천. 가평 벗어나고 춘천 진입해서 북한강 자전거 길로 갑니다. 길이 어딜까요? 밑에. 자, 근데 기온이 올라서 아이고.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욕 얻어먹으려나. 아, 코스는 너무 빨리 끝나요. 어? 아, 동마에서 이제 좀 뛰어볼까 했는데 풀코스가 끝나버렸어. 억새와 함께 달릴 수 있는 곳, 북한강 자전거길. 여기는 경강역입니다. 경강역. 저기 여긴가? 레일바이크가 있잖아요. 레일바이크는 정선이죠. <laughs> 내가 탄 레일바이크 중에 가장 좋았던 건 정선이었던 것 같아요. 친구 중에 하루살이라는 단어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인생 하루살이다. <laughs> 어? 오늘 하루에 집중하자 이거지. 어?
시골에 살 때 엄청 많이 보던 거. 버드강아지. 내 기억에는 이거 물가에 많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물 바로 옆에 우리 살던 정읍에서는 물가 바로 옆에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또 이렇게 도로 옆에 있네. 네, 여기는 백양리역입니다. 저 가평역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왔어요. 강촌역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laughs> 어? 와, 억새가 엄청나네요. 영화 한 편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어? 나 좀 봐라. <laughs> 이러면서. 어? 길이 제법 기네요. 네, 너무 예쁩니다. 와, 여기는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처음 엠티 왔던 곳이에요. 처음 엠티 왔는데, 와, 오빠들이 들어서 물에 빠뜨렸어요. <laughs> 아, 그 살면서 처음으로 술을 마셨어요. 그날. 와, 몇 잔 먹고 취해가지고 노래를 엄청 했던 걸로 <laughs> 기억나네. 선배들이 엄청 예뻐했어요. 노래 잘한다고. <laughs> 그래서 그 뒤로 술자리 있으면 선배들이 저를 찾았죠. 아, 그때 불렀던 노래는 마음이 예뻐야 여자지. <laughs> 그 노래 엄청 불렀네요. 아무튼 아, 다음에 뛰면서 부르도록 하죠. 징강다리길. 자, 이제 구곡폭포를 향해 갑니다. 강촌역을 지나는 중입니다. 아, 여기 이제 조금 힘드네요. 사실 어제도 이십 킬로미터 뛰었거든요. 아, 조금 힘들어요. 그렇지만 고고 가보겠습니다.
아, 구곡폭포 가는 길 오르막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아직 계속 오르막길 같은데요. 자연이 살아 숨쉬는 구곡폭포 관광지. 입장 시 매표하세요. <laughs> 어? 입장 시 매표해야 돼요. 여기 구곡폭포 관광지 관리사무소 앞인데요. 네, 입장료 이천 원 있어요. <laughs> 공짜가 아닙니다. 최종 목적지는 저희 문배마을이에요. 문배마을. 아, 매표하면 어, 춘천상 상품권을 돌려주네요. 결국 공짜예요. <laughs> 문배마을 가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네, 문배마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산책로가 굉장히 예쁘네요. 자, 이제 구곡폭포까지 얼마나 남았을까? 아, 힘들어. 아, 아 힘들어. <laughs> 아, 힘들어. 울트라도 힘듭니다. 어? 하루 뛰었으면 하루 쉽시다. 와, 너무 맛있다. 헐. 구곡폭포 이쪽이다. 아, 구곡폭포에 다 와서 잠깐 쉬는 거야. 힘들어 쉬는 게 아니고. <laughs> 와, 우와, 폭포. 우와, <laughs> 우와, 구곡폭포입니다. 와, 와, 울려, 울려. 와, 와.
자, 이제 구곡폭포 보고 최종 목적지 문배마을로 갑니다. 아, 처음 가보는 곳이라 굉장히 기대되는. 거기 가면 막걸리가 있답니다. <laughs> 결국 막걸리 먹으러 문배마을에 왔네요. 문배마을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를 넘어가면 마을인가 보다. 자, 이제 문배마을 가는 길. 네, 길이 이렇게 돼 있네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laughs> 아, 울트라 퍼졌습니다. <laughs> 아, 너무 오르막이에요. 아, 아, 문배마을 가는 거 쉽지 않네요. 아, 쉬었다 갈게요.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힘들다. 아, 아이고야, 힘들어. 줄, 이렇게. 갑시다. 문배마을로. <laughs> 다시 갑시다. 아, 자, 이제 마지막 요거 고개 하나 넘으면 마을 만나는 것 같아요. 가봅시다. 문배마을의 유래랍니다. 저는 사고 난 뒤로 내리막은 안 뜁니다. 네, 안전하게 <laughs> 걸어갑니다. <laughs> 문배마을 다 왔어요. 이제 조금 내려가서 마을로 가볼게요. 어, 멍멍이 안녕. 거짐 다 식당이네요. 식당. 산채 비빔밥 맛있다. <laughs> 산채 비빔밥 유명한가 보네. 와, 와, 여기 들어왔더니 사람 엄청 많아요. 여기 사람 신발 되게 많아요. 밖에서 볼 때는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되게 많아요. 네. 와, 옛날 집입니다. 옛날 집. 친구 이제 표정이 바뀌었어요. <laughs> 아까는 막 어? 죽을 똥 쌀 하더니 이제 살아났어요. 이제. 조껍데기 막걸리예요. <laughs> 문배마을 오면 먹을 수 있어요. 칡전입니다. 칡전. 전이네요, 전. 먹어볼까?
어, 울트라 밥 먹고 막걸리 한 잔 먹고 살아났습니다. 자, 이제.